근데 이게 기회가 내, 나 혼자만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유리하니까 마음이 좀 놓인다.
너무 안심하지 마.
시작해?
빡 할 딱, 어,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자, 이제, 잠깐만, 이거, 이거 배팅 이거 바꿀 수 있는 방법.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근데 로비에서, 로비에서 명령만, 명령 써가지고.
그 사람한테 허락 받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샤인 나 못.
자, 배팅 바꿀 수 있는 방법. 그 사람한테 허락을
아, 못 믿어, 못 믿어.
어.
받으세요.
자, 자, 그러니까 빨리 골라봐. 어떻게 할 건데.
오고고고. 아, 나, 나 앙카랑, 앙카랑 나 벤지밖에 없어.
아, 빨리.
앙카랑 벤지밖에 없어. 아, 잠깐, 내윤,
나 지면은 나만 일주일이지. 저 사람들 삼 일이지.
아, 내윤수, 잠깐만. 내윤수 앙카드 마음에 안 드는데? 내윤수.
형이라고 불러. 형이라고 불러.
<laughs>
<laughs>
평생 따까리 많이 너 필요 없어.
마요는 따까리가 될 의미가 없거든요.
아, 너 필요 없어. <laughs> 아, 사라져.
님들 추가하다, 진짜. 님들. 나 그렇게 못 믿어?
네. 케떠님, 케떠님.
확실히 지금 내가 같이 점수가 좀 많이 나긴 한데.
<laughs> 케떠님, 삼 대 일이라고, 세세가가.
어, 잠깐만, 잠깐만. 누가, 누가 나 청소년 내렸는데?
그 Kwonos인 것 같아요.
아, 표현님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아, 야, 이달, 이달님도, 이달님도, 이달님도.
아, 뭔지 이나 도저히 왜 껴?
어, 이달님, 너, 이달님, 너.
이달, 이달님, 이달님 관전하실래요?
아, 아니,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아, 아니, 이달님이 지금 그 점수 차이 말하지 않고 누구 고를 건지 빨리 말해, 하자.
아.
아, 여기 말해줘, 말해줘. <laughs>
말하지 말고 하자. 파티 초대, 피티. <laughs> 점수 차이 말하지 말고. 아, 눈치 좀 있네.
아, 뭐야, 그럼 우리 걸려. 하자.
눈치 있네.
그냥 할, 할게요.
아, 일단 기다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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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그냥 해. 아, 그럼, 그냥, 그냥 채팅으로, 아, 근데 채팅으로 그냥 누가 이길 것 같은지 말하면 되잖아. 그, 스캠빵이에요.
어, 쿠어님. 저, 저도 배팅 가능?
이미 갑자기.
저, 저, 샤, 샤인이요, 샤인.
자, 얘님은 다 듣고 있지 않아? 다 듣고 있지 않았어? 오케이. 자, 지금 삼 대 일이거든요.
오케이.
자, 이건 샤이니가 봐주지 않은 이상.
샤인아, 나 너만 믿고 있다.
하... 오케이, 이날님도 제, 저, 제 편에 오셨네요.
나는,
<laughs>
아이, 쿠어님 누구세요, 혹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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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쿠어님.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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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채팅 그만, 채팅 그만 쳐.
아니, 쿠어님, 아이.
시작해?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어?
그냥, 그냥 시작할게요, 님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다 배팅한 거야?
여기서 이제 배팅. 배팅 끝이죠?
아우, 케떠팀 불쌍해. 어우,
님들 그냥 응- 응원이나 해줘. 제가 할게, 샤님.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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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케, 케떠야,
진짜만 보고 있어.
아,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케떠야, 너, 너를 배팅하는, 너를 배팅하진 않았지만 화이팅.
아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돌린다.
오케이, 오케이.
샤인아, 가자.
어, 아, 잠깐, 이미 나도 지금 캐터님도 이긴 판인데.
아, 나, 나 이번 나 레드 줘, 솔직히 샤인.
레드랑 뭔 상관이야, 그게.
아, 진짜 피로 진짜 거의 그냥, 응? 레드 색깔로?
캐터님.
그러면 캡터님이 계속 항상 레드를 선택했었어요. 그런 그
뭔 소리야, 저 레드 첫 판밖에 안 했는데요?
아 그래요? 다 레드 선택하지 않았어?
레드가 이겼네.
네, 근데 왜 자꾸 그, 엔더, 아, 뭐야, 그, 점토 방어 하시는 거예요?
이게요.
아니, 벤지 뭐해?
어?
벤지 나가, 벤지 나가.
어 뭐야, 나 선택 아니야. 아, 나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벤지 나가, 벤지 나가.
아, 나, 나, 나 영상 찍고 있어. 위에서 볼게.
아, 위에 있어.
예, 예, 형 이거 이거 이거. 아 그러네.
응? 어? 아, 쿠어님, 쿠어님. 어?
저 근데 벤지가 저한테 자원 먹어가지고 금 하나 줬는데 괜찮은 거죠, 이거?
나감, 나감, 나감. 나. 어?
아니야 이거 아, 이거 복사한 거 아니야. 복사한 거 아니야.
아, 벤진이.
아 복사한 거 아니에요.
이건 아니지.
복사한 거 아니. 복사한 거 아니라고요. 왜 그러세요?
벤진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닌데요.
샤인아, 어이구, 잘한다.
<laughs> 자, 위에서 관전.
그렇지, 샤인. 그렇지!
그냥 재밌어.
그렇지!
재밌다 하고. 음. 그럼 뭐 그냥 십 초까지 십팔 초 뻐겨도 되겠는데, 캐터님?
<laughs>
<laughs>
어.
후회를 하고 있어요.
캐터님, 캐터님. 네.
귀여워, 샤인.
캐터님. <laughs> 어, 에메가 여섯 개? 에메왈?
제가 직관을 했거든요, 방금.
야, 샤인아, 엠에이알 한번 해보자.
에메왈도 재밌을 것 같아.
야, 너 투명 못 쓰잖아. 엠에이알 하자.
방금 M, 근데 투명으로 다, 다 죽였어, 방금. 그, 그, 방, 전판.
아, 저기, 저기, 지금 샤이님인 줄 알았잖아.
아.
좀 나와봐요.
투명 선수 잡은 적 있지 않, 아니, 투명 선수 잡은 적 있지 않아?
그냥 막판에 투명수로 잡구나.
그, 어, 막판.
저번 강퇴해주세요. <laughs> 자, 저, 저, 저도 올려드림. <gasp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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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터님 나 안 죽을 줄 알고 파블로 죽이려고 했거든. 아, 에메가 아직 많이 남아있네.
진짜 미쳤거든요. <laughs> 지금 막, 막 놀리고 있어요, 샤이는.
아, 켰다. 이건 아니지.
애매가 많다고 놀리는데.
아, 벤지님 자꾸 헷갈리시.
아, 시프트 눌러서 숨어 있을게, 계속.
숨어있으면 더 이상하잖아.
아, 그래? 아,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않아. 캐터님은 시야에선 안 보여?
미친, 이게 아니거든요.
형님, 재밌네요, 많이. 어, 에메랄드를 또 먹어볼까요?
자,
다 먹었네요.
자, 이거 시- 샤니가 지금 킬이 몇 킬인지 모르겠네요.
또 에미 먹고 버린 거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오, 샤인.
어, 여기 올라가려면 근데 어떻게 양도 쌓아두잖아. 개 같은.
<laughs> 깨졌고.
근데 있잖아요. 뒤에 누군가 있다는 거. 어?
아, 정말. 아, 이거 진짜 왜 이러냐.
와, 아, 와.
사 대 일.
아, 샤님, 이거 진짜 아니거든요.
얘는.
아, 팔라딘 검사해, 팔라딘 검사해.
게임 에바거든요, 이거.
아, 팔라딘 검사해, 검사해.
아니, 이거, 이거 진짜.
팔라딘 검사해, 팔라딘 검사해, 팔라딘 검사해.
아, 도깨비 이거 뭐죠?